잘
감사합니다. 와이프가 커피 맛있대요.
아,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일찍 나오시네요?
8시에 나왔습니다.
아, 그래요?
이걸 볶으려면은 한 4, 50분 정도 예의를 해야 돼요.
아, 기계를요?
겨울에는 한 4, 50분, 여름에는 한 3, 40분.
음,
9시에 예를 하면은, 오늘은 지금 로스팅이 뭐 많지 않아서 추가 주문 들어오는 거 보고 하려고.
음. 그럼 주문 보고 주문량에 따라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?
그렇죠. 원두는 어쨌든 뭐 주문 로스팅이니까 주문이 들어와야 로스팅을 하는 거예요.
아, 미리 해놓는 게 아니고?
그렇죠.
그것도 많이 올랐죠?
이 생두 가격이 한 80% 올랐죠.
근데 <clears throat> 마찬가지로 고객들한테 우리도 1, 2천 원밖에 못 올리는 거죠.
아니, 그게 미친 거예요. 너무 많이, 지금 막 너무 많이 올랐어요. 그저께 이제 식구들하고 밥을 먹는데, 솔직히 소주 맥주 1,000원 오른 게 크게 큰 건 아닌데, 밥을 먹고 계산을 하는데, 아, 진짜 많이 올랐구나, 진짜.
10만 원 나오고 15만 원 나오죠.
예. 저희가 식구 4명인데 갈비집 가서 먹으면은 그전에는 10만 원이면 배불리 먹었어요. 지금은 한 13만 원, 12만 원, 13만 원 정도 먹어요. 소주도 먹고 술 한 잔 먹고 갈비 먹고 뭐 그 정도 가격이 나와요, 지금.
음.
그러니까 30% 이상이 다 올랐다는 거예요. 진짜 피부로 느끼게끔.
근데 실제 원자재 값은 훨씬 더 올랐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공구하고 자재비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, 지금.
제가 어쨌든 실리콘 사러 갔다가 실리콘이 뭐 1,000원 내외했던 것이 3천 얼마를 받았길래 제가
원래 작년에 2,500원 주고 제가 샀거든요.
예.
지금 3,500원, 3,500원, 어떤 데는 4,000원 받아요. 어떤 데는. 저는 그러니까 막 이만큼씩 대량으로 구매는 하진 않는데 두세 개씩 사고 이렇게 하는데도 작년에 2,500원이었어요. 근데 지금 3,500원, 4,000원 받아요. 너무 많이 오른 거죠. 너무 많이 오른 거죠.
똥물이 아니에요?
아까 확 쏟아져 나왔어요.
시럽 냄새.
네?
시럽 냄새가 확 나요.
시럽을 넣었으니까. <laughs> 시럽 넣어가지고 막힌 거잖아요. 그 위층 변기 좀 한 네다섯 번만 내려주시겠어요?
다 뚫렸어요. 몇 번 더 해주려고.
예. 물 좀 많이 쳐주죠.
구배가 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막힌 데가 뭐냐면은 배가 약간 처졌어요. 그 부분에 아마 이제 그 시럽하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
그러면 못 밀어내는 거죠?
그거는 그러니까 물이나 이런 거는 압력으로 인해 가지고 물을 쓰면 압력이 발생해 가지고 이게 나오는데, 이게 구배가 져 있는데 그 시럽으로 아마 찬물하고 만나니까는 좀 약간 굳어버린 것 같아요.
굳어버려요.
경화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구배진 데 이렇게 쌓이니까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저쪽에서는 안 쳐도 되나요?
안 쳐도 돼요. 여기서 저쪽에서 하면은 안에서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밖에서 할 수 없을 때 안에서 하는 거예요. 근데 안에서 하는 거는 효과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. 보시다시피 끌어내는 거잖아요. 안에서 하면은 오히려 갖고 오는 게 돼버리잖아요.
어, 어.
그죠? 그러니까 원래는 모든 고압세척이나 방법을 이 오수받이나 말단에서 하는 게 맞는 거고, 만약 이런 게 없을 경우에는 안에서 하는 경우들이 있죠. 그리고 안에서 해야 되는 또 다른 상황도 있지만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수받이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.